안녕, 수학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 자리 자연수, 두 자리 자연수. 자, 그러면 어, 이십삼을 한번 보자. 이십삼. 이십삼은 우리 십진법에서 배웠다시피 이 곱하기 십 더하기 삼이죠. 십의 자리 숫자가 이이고 십의 자릿수. 그 다음에 일의 자릿수. 여기 뭐 곱하기 일 있으나 마나. 그치? 일의 자릿수가 삼인 수야. 자, 그러면 사백사십, 사백삼십오는 백의 자릿수. 백의 자릿수가 사고 십의 자릿수가 삼. 그 다음 일의 자릿수가 오인 놈이지. 물론 뭐 여기 곱하기 일이 있으나 마나. 이렇게. 그죠? 여기 이제 두 자릿수, 세 자릿수, 뭐 네 자릿수, 다섯 자릿수 다 알겠지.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예제를 보면 십의 자릿수가 이다. 십의 자릿수가 이래. 일의 자릿수가 x다. 요게 처음 자연수야. 처음 자연수. 근데 이놈을 일의 자릿수와 십의 자릿수를 바꾸면, 바꾸면 요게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이게 일의 자릿수가 되는 거고, 요게 십의 자릿수가 되는 거지. 그쵸? 자, 그러면 십의 자릿수가 x니까 이번에는 x, 자, 어디? 십의 자릿수가. 그 다음에 일의 자릿수가 이가 되는 거지. 이게 처음 수, 이게 바꾼 수. 자, 그러면 처음 자연수의 두 배보다 처음 거의 두 배보다 육만큼 작다. 바꾼 수가. 됐죠? 식 많은, 만드는 거 좀 익숙해졌지? 자, 처음 자릿수, 처음 수 이 곱하기 십에다가 일의 자릿수가 x짜리. 그놈을 순서를 바꿨더니, 바꾸면 요게 이제 십의 자릿수니까 십 엑스 더하기 이가 되는 거지. 처음 거의 두 배보다 육 작다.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이거 계산하자. 이거 이십이니까 분배해주면 사십 마이, 아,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육. 여기 이제 계산하면 십 엑스 더하기 이. 자, 그러면 여기 넘어오면 팔 엑스. 여기 이제 삼십사인데 넘어가서 빼니까 삼십이가 되죠. x는 사다. 그럼 맨 처음에 했던 숫자가 일의 자릿수가 사니까 원래 처음 숫자는 이십사가 되겠죠. 자, 바로 이제 다음 예제 봅시다. 다음 예제 같은 경우는 일의 자릿수가 육이고 십의 자릿수 모르니까 x를 놓고, 자, 그때 각 자리 숫자의 합이 얘랑 얘랑 더한 게 x 더하기 육, 이게 뭐, 뭐니? 어떤 자연, 이 자연수의 네 배와 같다. 처음 자연수가 뭐야? 처음 자연수가? 처음 자연수가 십 엑스 더하기 육이죠. 그치? 자, 이렇게 해서 어, 이 자연수가 자릿수의 합보다 네 배와 같다. 이렇게 각 자릿수의 합이, 각 자릿수의 합이 그거에 네 배를 한 게, 그게 처음 수와 같다. 이해됐죠? 자, 그럼 이걸 이꼴 해놓고요. 사 엑스 더하기 사, 육에 이십사는 십 엑스 더하기 육이다. 그래서 계산을 하면 요거 넘어와 주면 육 엑스, 요거 넘어가 주면 빼서 십팔. 그래서 x는 삼. 그러니까 맨 처음에 십이 자릿수가 삼이었던 거지. 그러니까 처음 숫자는 삼십육이다 이렇게 되겠네. 실제로 삼과 육을 더하면 구, 구의 네 배가 삼십육. 맞죠? 검산까지 완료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릿수 문제 두 개 풀어봤어요. 그래서 십의 자릿수에다가 십을 곱해주고 일의 자릿수는 이제 더해주는 거지. 만약에 어, 세 자릿수의 자연수였다. 그러면 백 곱해주고 백의 자리에다가 십의 자리에다가 십 곱하고 일의 자리는 그냥 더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식을 만들어줘서 하는 겁니다. 십의 자릿수가 이고 일의 자릿수가 사니까, 아니, x니까 이거를 이 엑스 이렇게 쓰지 말란 말이야. 요거는 뭐야? 요거는 이 곱하기 x란 말이야. 그렇죠? 자, 십의 자릿수가 이고 일의 자릿수가 x다 이렇게 가야지 얘랑 얘랑은 완전 다르지, 그지? 완전 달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십진법을 전개식 써주듯이 이런 식으로 식을 만들면 된다는 거. 자, 이번 시간도 어, 별로 어려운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보자.